네, 개혁신당 주이삭 대변인입니다. 오늘 저희 전당대회 관련해서 어, 그 후보 지지선언 관련 어, 좀 기자회견 요청이 있어서 이렇게 대신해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허은아 후보 관련해서 어, 당의 젊은 대변인단들께서 과거 전직이죠. 전직 대변인들께서 이렇게 지지선언을 하신다고 합니다. 저희 개혁신당의 후보자분들은 이렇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 할 때 항상 이렇게 소개드리고 어, 충분히 하고 싶으실 수 있는 하, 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 다 전달드리겠다는 거, 그래서 소개해드리는 기회 계속 드리겠다는 거 말씀, 먼저 말씀드리면서 계속해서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전 정책대변인 문성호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개혁신당 당대표 선거에서 허은아 후보를 지지합니다. 저희 개혁신당은 기성의 양당 정치인들이 쉬쉬하거나 덮어두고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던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과감하게 담론장으로 올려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자유에 대한 담론입니다. 기성의 정치권에서 저희에게 주어졌던 자유의 담론은 노동자를 육십구 시간 노동시킬 수 있는 자유, 서울광장에서 김일성 만세를 외칠 수 있는 자유, 이처럼 이념에 매몰된 제한된 자유의 담론뿐이었습니다. 그런 동안 저희 시민들이 진정으로 누려야 할 사회문화적 자유는 국가와 집단에 의한 검열에 훼손되어 왔습니다. 저희는 이 사회문화적인 자유를 시민 여러분들께 돌려드리는 것이야말로 저희 개혁신당의 첫 번째 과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제를 앞서 이끌어 나갈 사람으로 허은아 후보가 적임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십일 대 의정활동 당시 인터넷 검열, 게임 규제, 사회문화 검열 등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규제와 검열, 이러한 풍토에 대해서 허은아 후보께서는 당당히 맞서 오셨습니다. 아직 자유에 대한 담론이 성숙하지 못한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담론의 기치를 든다는 것은 정치인으로서 손해를 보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해 득실을 따지지 않고 시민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돌려드리기 위해 앞서 오신 허은아 후보가 저희 개혁신당의 당대표가 되어 이 과제를 완수할 수 있도록 당원 여러분들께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개혁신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개혁신당 전 부대변인 김민규입니다. 저는 이번 개혁신당 제일 차 전당대회에서 허은아 당대표 후보를 지지합니다. 지난 총선에서 개혁신당이 보여준 기적과도 같은 성과는 고무적이었습니다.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개혁을 꿈꾸는 모든 사회 구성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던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권력이 주는 달콤함에 줄서지 않고 비겁함에 무릎 꿇지 않아도 국민들께서는 우리 개혁신당의 든든한 세 명의 전사를 국회로 보내주셨습니다. 저희에게는 국민들께서 허락하신 개혁의 불씨를 살리고 그리고 키워내야 한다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지방선거와 대통령 선거에서 이번 총선에서 보여드린 것보다 더 큰 기적과 감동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역할의 적임자가 허은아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허은아 후보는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대세에 편승하고 주류에 줄이나 대보는 정치는 익숙하고도 쉬운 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은아 후보는 그 편한 길을 걷기를 스스로 택하지 않았습니다. 비겁자들의 모진 외압과 집단 린치에도 옳음을 포기하지 않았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서슬퍼런 권력에서 내 공천권이 어떻게 될까 두려워 모두가 침묵하던 그때 이준석 대표와 이곳 소통관에서 그리고 전국 지방 팔도 곳곳에서 함께하던 과거도 기억합니다. 의리라는 추상적인 단어에 앞서 본인이 생각하는 옳은 가치 앞에 타협하지 않았던 허은아 후보의 정치는 우리 당원들은 물론 수많은 국민들에게 큰 감동과 울림을 주었습니다. 제가 지켜본 허은아 후보는 가장 이준석다운 정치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은 허은아 후보가 걸어온 정치적 족적으로 증명됩니다. 대의를 위해 비례대표 국회의원직을 던질 수 있는 용기, 더 큰 개혁신당, 더 큰 공동체를 지향하기 위해 험지에 기꺼이 몸을 던질 수 있는 희생, 여성 가산점이나 기타 시혜들을 모두 내려놓고 공정한 경쟁을 표방하며 출마한 이번 개혁신당의 당대표 선거까지 가장 당당하고 가장 개혁신당다운 방식을 택해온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바보 같은 정치를 하는 사람들에게서 형용할 수 없는 낭만이 묻어나곤 합니다. 지역주의의 성벽을 허물기 위해 부산의 문을 바보처럼 두드렸던 노무현처럼, 보수의 험지인 노원에서 몸을 던지기를 주저하지 않던 이준석처럼, 저는 그런 사람들에게서 그런 결기를 봅니다. 그런 어떻게 보면 바보 같지만 가장 숭고한 정치적 찬란함의 유산이라는 것을 저는 허은아 후보가 걸어온 길에서 봅니다.
어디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그런 당당한 정치를 해온 허은아 후보입니다. 수지타산이 맞지는 않을지언정 비루한 현실에 내일을 팔아먹지는 않기로 결심했던 허은아 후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허은아 후보가 지금까지 쌓아온 정치적 공고한 자산보다 그가 그려내고 있는 개혁신당의 찬란한 내일에서 더 큰 희망을 봅니다. 대통령을 만들 사람이라는 슬로건을 자신 있게 내걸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개혁신당은 이번 총선에서 국민들께서 보여주셨던 동탄의 기적이 전국에서 선거 때마다 반복되는 정당입니다. 가슴 뛰는 설렘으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밤잠을 설치던 사월 십일의 밤이 영속되는 정당입니다. 저는 그런 정당의 청사진을 허은아 후보에게서 봅니다. 비록 아직은 작은 정당이지만 전국의 조직을 재정비하고 출마자들을 교육시켜 다음 선거를 묵묵히 준비해 나가겠다는 허은아 후보의 약속, 제이, 제삼의 이준석을 만들어내어 역사에 성공하는 개혁신당을 만들어내겠다는 약속에서 저는 감히 우리의 내일을 봅니다. 지금까지 양당이 근거 없는 두려움에 뒤덮여 보여주지 못했던 개혁과 용기, 허은아 후보의 당대표 당선은 그들이 보여온 비겁함과 비루함에 경종을 울릴 것입니다. 이준석이 걸어온 당당하고 타협하지 않는 정치의 족적, 그 길을 묵묵히 함께 걸어온 허은아 후보가 적임자일 것임을 자부합니다. 큰 누나와 같은 통큰 리더십으로 모든 후보들과 함께 개혁신당의 내일을 담대히 그려갈 허은아 후보를 다시 한번 지지합니다. 허 후보가 보여온 용기의 발걸음이 개혁신당의 미래에서 더 크고 더 찬란하게 빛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개혁신당 당원동지 여러분, 전 공천관리위원 김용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십구 일에 개혁신당의 전당대회가 저희 당의 축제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뭐 비장한 기자회견이라기보다는 저, 저의 이야기는 조금 편안한 수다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번 이십이 대 총선 과정에서 개혁신당 공천과정 전반에 깊숙이 관여했습니다. 그 결과 한 명의 지역구 당선자와 두 명의 비례대표 당선자를 배출하였습니다. 이 결과는 한편으로는 기적 같기도 하지만 또 한편, 한편으로는 개혁신당의 한계 역시 뚜렷하게 보여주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동탄에서는 기적을 일궜지만 이를 전국으로 퍼뜨리기에는 아직은 인적으로도 물적으로도 너무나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는 이십육 년에 제구 차 전국 동시 지방선거는 이십사 년에 개업한 동탄의 작은 스타트업이 전국에 지점을 두는 전국 정당으로 scale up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임무를 완수할 적임자로 허은아 전 국회의원을 지지합니다.
허은아의 인생 스토리를 보자면 참 개천에서 용났다라는 말이 저절로 떠오릅니다. 영등포 청과물 시장의 과일가게 딸로 태어나 대한항공 승무원이 되고 브랜드 컨설팅 업체를 창업해 이십 년간 성공적으로 기업을 이끌어왔습니다. 그 유능함과 리더십을 인정받아 국민의힘 비례대표로 정치인이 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성공가도를 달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인생이 술술 풀렸는지 이준석이라는 큰 정치인을 만나면서 허은아의 인생이 조금은 달라집니다. 아마도 국회의원을 하면서 조금씩 의정활동이 익숙해지고 서서히 기득권이 편해질 무렵일 겁니다. 기득권에 안주하며 좋은 게 좋은 거야 라고 합리화하며 숨쉬는 것마저도 권력의 눈치를 보는 국회의원들 사이에서 비겁하게 고개 숙이지 않고 용기 있게 권력에 맞섰습니다. 국회에서 보좌관으로 일한 저는 국회의원이 정치를 바꾸겠, 바꾸겠다며 그 임기 전에 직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때가 정치인 허은아의 첫 오르막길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이십이 대 총선 과정에서도 허은아는 더 가파른 오르막길을 선택합니다. 아시다시피 이번 총선에서 개혁신당 내 주요 당직자들은 모두 저마다의 이유로 비례대표를 신청했습니다. 그렇지만 허은아는 홀로 영등포 갑에 출마했습니다. 수억 원에 달하는 선거 비용을 보전받을 수 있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말 그대로 맨땅에 헤딩을 하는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그 결과 개혁신당이 전국에서 약 삼 점 육 퍼센트의 득표율을 얻을 때 영등포 갑에서만큼은 약 칠 퍼센트의 두 배의 정당 득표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성적표가 초라하다고 말할 수 있지만 허은아의 영등포 갑에서의 출마가 없었다면 개혁신당의 비례대표 두 석은 달성할 수 없었던 것 역시 분명한 사실입니다. 단연코 이번 개혁신당의 시작과 지금의 결과는 정치인 허은아의 용기와 희생에서 기초했다고 생각합니다. 허은아 후보가 이제 또 다른 오르막길에 나섭니다. 이번에도 뭐 잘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떤 결과를 낼지 뭐 걱정 반 그리고 궁금증 반입니다. 저는 허은아 후보의 기득권에 타협하지 않은 소신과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마음을 응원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허은아에게 개혁신당의 인연을 맡겨주십시오. 개천용 허은아가 아직 우물 안에 있는 동탄의 작은 스타트업을 전국 정당으로 scale up 할 것입니다. 대통령을 만들 사람이라는 슬로건은 허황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대통령을 만들 사람, 개천용 허은아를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